아차! 아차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차! 아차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개별 좌표 활성화. 각자 위치로 이동해요.
아, 알겠어. 그 말만 벌써 세 번째야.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알겠다.
A 지역입니다.
도대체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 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
좋은 선택입니다.
다 들리겠다.
A 지역입니다.
콜, 벚꽃 W가.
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어시스트! 좋은 선택입니다. 신속하고 정확했어요.
아, 너무 좋았다. 적팀 멘탈 나가지, 이건.
어시스트! 상태 양호.
와,
미션 성공.
계속 진행합니다.
대단해요. 어떻게 한 거예요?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알겠어. 그 말만 벌써 세 번째야. 비켜. 나 못 지나가고 있는 거 안 보여?
해당 요청 입니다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
수류탄 투척 공격 중.
비켜.
작전 중지. 대응 경로 B 지역으로 이동하시죠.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파괴돼요.
다 들리겠다. 수류탄 투척! 비켜. 수류탄 날아갑니다. 비켜. 수류탄 투척!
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
요, 수류탄!
오류 확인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너무 시끄러워. 진정해.
도착했습니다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적군 접근 중이에요. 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A 지역입니다.
모두 위치로 고고싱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더블 킬. 신속하고 정확했어요. B 지역으로 이동하시죠. A 지역입니다. B 지역으로 이동하시죠. 적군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
A 지역입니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와, 대단해요. 어떻게 한 거예요?
수류탄 투척!
Yo, 수류탄! Let's go! A 지역이 좀 신나겠는데?
수류탄 투척. 파편 주의하세요.
수류탄 투척!
접근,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
알겠다.
실패로
A 지역! A 지역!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.
시간 중 작전 구역으로 진입.
신속히 이동하세요.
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.
수류탄!
접근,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
수류탄 투척!
접근, 근거리
아, 너무 좋았다. 적팀 멘탈 나가지 이건.
B 구역으로 이동하시죠.
1, 2, 3, 4. Everybody 수류탄! B지역으로 가볼게요.
지금
수류탄 투척! 대기하라. 알겠다.
보이죠?
B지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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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지역! A지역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희진! 희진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. 파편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 수류탄 투척!
A 지역입니다. A 지역입니다.
아, 알겠어. 그 말만 벌써 세 번째야. 가볼게요. 와, 대단해요. 어떻게 한 거예요? 헐, 묶고 더블로가.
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B 지역으로 이동하시죠. B 지역으로 이동하시죠. 접근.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접근. 근거리 접근 중이에요. A 지역입니다. 효율적인 진입을 위해 동행이 필요합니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